I feel so sorry for my team because I couldn't win the first match. So maybe Kwon, it will be like more pressure for the team. So yeah, just saying sorry for my team. Yeah. 잘 준비하고 선수를 잘 파악하고 제 플레이를 최대한 많이 보여주고 스페인전에서는 반드시 이기려고 할 겁니다. 일단 경기 내용은 되게 제가 원하는 플레이도 했고 되게 만족스러운 경기를 펼쳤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로 인해서 더 자신감을 얻었고 또 앞으로의 가능성을 좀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자신감을 보였던 건 그만큼 준비를 많이 했고 이 선수를 되게 많이 파악하고 있었고 시합을 뛰면서 많이 보기도 했고 그리고 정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만큼 자신감이 있었는데 경기 결과는 졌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자신 있게 플레이한 게 그래도 좀 먹혔다는 게 만족스러운 경기였던 것 같아요. 1세트 때 많은 기회가 있었는데 기회를 못 잡고 지긴 했지만 그래도 세컨 세트 아직 끝나진 않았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2세트, 3세트 다 잡아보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들어갔어요. 팀이 응원해주는 모습에 더 많이 집중이 됐던 것 같아요. 이래서 이게 팀 데이비스컵이 팀 대항전이라는 게 이런 시너지를 받아서 좀 더 제가 게임에 몰입하고 더 화이팅 있게 했던 것 같아요. 매 경기마다 아쉽게 지는 경기가 많아지고 또 그걸 못 이겨내는 거에 대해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은 이런 힘든 경기 하나씩 이겨나가서 팀에 기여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